8과 이어서 봅니다. 로봇이 미래의 재난에서 너를 구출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위험한 상황에서, 재난 상황에서 쓰일 로봇을 개발했어. 그래서 로봇 공학 챌린지 나오고 한국의 카이스트 팀이 휴보로 우승을 했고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지? 휴보의 특징을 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휴보가 이제 우승을 했을 때 재난 상황이라는 그 조건 하에 8가지 과제를 주고 그거를 해내느냐, 몇 시간, 몇 분 몇 초에 해내느냐 라는 그 과정이 지금 나와 있잖아. 그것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교과서 7과 8과가 이번에 둘 다 세부사항 잘 보셔야 되겠네. 볼게요. 2011년에 지진과 그것이 accompanying 동반되는 이야. 그것에 동반되는 쓰나미가 파괴했어요. 일본의 후쿠시마를. 후쿠시마 핵 power plant. 이거 플랜트 식물 아니랬지. 그치? 핵 발전소죠. 공장을 가리키는 플랜트. 자, 그 결과로 라고 갑니다. 그 결과에 따른 핵 참사가 released 내뿜어냈어. 엄청나게 많은 radioactive가 방사성 물질을요. 그 주변 지역에 내뿜게 돼버린 거야. 그래서 너무 여기 줄줄이 칸칸이가 멀리 떨어져 있네. 그지? 좀 이렇게 줄일까요? 응. 그래서 since는 이유의 의미의 접속사고요. 가주어고 for humans 의미상의 주어, to 이하가 진주어가 되죠. 인간이 이 환경에, 지금 이 재난 상황이지, 거기에 들어가서 작업을 한다는 건 불가능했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considers 고려했어. 뭘? sending in robot 로봇을 보내는 걸. 자, consider는 참고로 sending처럼 동명사를 목적어로 주어로 합니다. to consider 하시면 안 돼요. 자, 뭐 하기 위해서? 그 상황을 handle, deal with 다 똑같은 거죠. 처리하기 위해서 말이지. 그래서 로봇들은인데 그러나 먼저 박스 치고 시작합니다. 그러나 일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로봇들은 하고 로봇이랑 the 사이에 목관대 that 혹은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거. 로봇들은 were not 이게 본동사예요. 그쵸? Were not up to the task라고 갑니다. 그 일에 up to 알맞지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eventually 결국 인간들이 had to do most of the extremely 매우 극한의 위험한 일들을 인간들이 거의 다 했어야만 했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자, 두 번째 본문에서 since가 또 나오는데요. 뒤에 has been renewed 하고 완료 시제 나와 있는 걸 봐서 그리고 since 뒤에 과거 시점 that 있는 걸 봐서 얘는 시간의 의미의 접속사죠. 뭐뭐 이후로부터. 그때 이후로부터요. Renewed emphasis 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renewed emphasis 뭐라고 할까요? 뭐 갱신되는, 새롭게 되는 이런 의미가 되잖아. 그래서 갱신되는, 새롭게 되는 강조가 있어 왔대. 로봇을 개발하는 것에 있어서. 근데 어떤 로봇이냐면 그 위험한 상황에서 어떠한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쓰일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하는 것에 <clears throat> 새로운 혹은 새롭게 되는 그 강조가 있어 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석에 로봇 개발에 새롭게 역점을 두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in response to 하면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응으로란 정도야. 일본의 그 핵 재난, 핵 참사에 대응하기 위해서 2015년에 DARPA야. Robotics Challenge, DARPA, DARPA죠. 로봇공학 challenge가 was created, 만들어졌습니다. 왜? Speed up 하기 위해서. 뭐를? 그 로봇의 개발을 speed up 하기 위해서. 그런데 어떤 로봇이냐? 재난이 stricken 이니까 재난이 닥친 지역이야. 그래서 그냥 재난 지역에서 작업할 수 있는 로봇의 개발을 speed up, 가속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줬습니다. 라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 대회는 attracted 25, 25개의 팀을, 전국에서 25개의 팀을 끌어모았는데요. 그 우승자가 바로 카이스트에서 나온 한국 팀입니다. 그 휴고라고 불리는 로봇을 개발한 한국의 카이스트 팀이죠. 그래서 그 대회 동안 그 로봇들은 일련의 문제들을 해결해야만 했는데요. 자, that 빠져 있겠지. 목관대 that이나 which. 그들이 come upon in a disaster situation. 재난 상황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일련의 문제들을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Come upon이 우연히 만나다. Encounter 하셔도 되고 맥락상 그냥 직면하다라 그래서 face 하셔도 돼요. 상관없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Run into. 그래서 face, encounter, be faced with, run into, bump into, run across 요거가 제일 많이 쓰여져. 우연히 만나는 거 할 때.
자, 그 일들은, 업무들은 뭐뭐였다고 땡땡하고 콜론 찍고 업무들에 대해서 나오죠. Vehicle, 그 자동차 운전, get out of 그 자동차에서 나오는 거, 문 열고, 그 다음에 leaking valve니까 새고 있는 밸브 있죠. 우리가 누수라 그러죠. 그래서 누출되어 있는 밸브를 locating 찾아서 closing 닫는 거. 그 다음에 a drill to cut through a wall이니까 드릴을 사용해서 벽을 뚫는 거. 그 다음에 pulling a plug out of a socket이니까 벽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빼. And then 그 다음에 plugging it 다시 꽂아. 그 다음에 rough terrain이니까 거친 그 지형을 navigating 항해한다고 그 배인데 거친 지형을 뚫고 가. 그 다음에 climbing stairs 계단 오르는 거야. 라 그래서 업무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 휴보라고 하는 게 완성해서 이 모든 8개의 업무를 가장 짧은 시간 내에 해결했어. 모든 경쟁자들 중에서 44분하고 28초라는. 그래서 그 휴보의 성공의 키가 바로 그것의 능력이었어요. Move from a standing position. 자, A to B네요. 서 있는 위치에서 그다음에 kneeling position이니까 무릎을 꿇는 자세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야. 무릎을 꿇는 능력이 있다라는 건 로봇이 굉장한 거거든. 사람의 관절처럼 움직이게 되는 거니까. 자, 여러 가지 유의어 많이 나와 있어요. 분석본에 펼쳐져 있는 거 잘 뽑아서 하셔야 됩니다. 휴보는 바퀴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무릎하고 발바닥에 부착되어 있는 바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when kneeling이야. 자, 여기 원래 휴보가 들어있겠죠. When 휴보 knelt가 됐었어야 돼. 아니면 when 휴보 was kneeling 이렇게 되든가. 휴보가 무릎을 구부릴 때 휴보는 이 바퀴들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빠르고 그 다음에 decisively는 여기서는 확실하게. 확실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휴보는요, better than the other robots, 다른 애들보다 더 잘했어. 비교 that의 그 비교급이에요. 업무를 performing, 수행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됐죠? 자, 그것은 자동차 운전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빠르게. 그리고 그것이 장벽을 만났을 때, 우리 아까 come upon이랑 똑같잖아. 그것은 자동차를 돌려 smoothly 부드럽게. 왜? 그걸 피하기 위해서요. 지금 보시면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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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짱 많이 나와요. 각각 지칭하는 대상 다 다른 거 알고 계시죠? 그거 유념하세요. 다음으로 그것은 차의 바깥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네, less than 4 minutes니까 less than은 뭐뭐 미만이야. 그러니까 4분 내로 나올 수 있었어. 4분 포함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리고 일단 차 바깥으로 나오고 나서 got on its knees, 무릎을 꿇고 sped away, 서둘러서 달렸다라는 거죠. 자, as the series of 8개 일련의 업무가 became 되었대요. progressively니까 점점 더 과하게 more difficult 어려워짐에 따라 휴보의 그 업무에 대한 수행 능력이 reflected the growing difficulty니까 어려워 자라나는 증가하는 어려움이 뭐예요? 증가하는 난이도겠지. 어쨌든 그 일에 대한 휴보의 수행 능력이 반영했습니다. 그 늘어나는 증가하는 난이도를. 됐죠? 즉 8가지 연속된 과제가 점점 더 어려워짐에 따라서 휴보의 그 과제 수행 능력이 증가하는 어려움을 반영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어려워진 과제에 따라서 그 수행도 점점 더 어려워졌다 라는 거겠죠. 자, 다섯 번째 업무에서 for which it had to use a drill to cut through the wall. 여기가 이렇게 꼈네. 이렇게 볼게요. 다섯 번째 과제에서 그것은 드릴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벽을 뚫기 위해서 사용해야 했는데 휴보는 그것의 첫 번째 시도에서 실패했어. 됐죠? 자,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이란 뜻으로 이거는 독립분사 구문이에요. 외우시는 거. Speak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일반 사람, we, people, you 이런 걸 가리켜서 그냥 주절 주어인 가주어 it하고 일치하지 않는 그런 독립분사 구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말해서 it 가주어고요. 이게 for a robot, 이 로봇이 의미상의 주어고 to 이하가 진짜 주어야. 즉 로봇이 hold a drill, 드릴을 잡는 것은 어려웠다라는 거야. 올바른 자세로. 그리고 동시에 on off 버튼을 누르는 것은 어려웠다라는 거지. 됐죠? 자, 그러나 두 번째 시도에서 성공적으로 그 업무를 완성했어요. 그 업무가 뭡니까? 드릴을 사용해서 알맞은 위치에 그 뭐 하는 거야? 알맞은 위치에 구멍 뚫고, 뭔지 알죠? 동시에 버튼 누르고 막 이거. 그 다음 그 업무는 근데 took a longest time for 휴보. 휴보에게 있어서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던 그 임무는 여섯 번째 것이었어. 다섯 번째 게 아니네. 근데 그 여섯 번째 임무가 여섯 번째 그 임무가 뭐냐면 pulling a plug out of 그 벽에 있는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뽑아가지고 putting it 그것을 다시 into another 다른 콘센트에 갖다 꽂는 거였어. 여기도 it이 또 나오네.
자, it takes a human, 인간이, 자, 이것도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to 이하 하는 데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다야. 인간이 less than 10 seconds니까 to perform 하는데 10초도 안 걸리는 거야. 즉, 그 임무를 해내는데 인간이 하는 걸 10초도 안 걸리지만 휴보한테는 13분하고 30초가 걸렸습니다. It takes 사람 시간 to부정사, 요거 어순을 좀 잘 보시면 좋겠어요. 이거는 고3까지 무조건 알아야 되는 구문이잖아. It takes 이거. 자, 마지막 임무는 계단을 오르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중요했어. 뭐가 중요했느냐? 가주어 it이죠. That 이하가 진주어야. 로봇이 be able to see its feet이야. 그것의 발을, 그러니까 로봇이 지 발을 볼 수 있는지가 중요했다라고 갑니다. 왜 갑자기 be 동사원형이 나왔지? 뭐 생략돼서요? should죠. 이거 기억나시죠? 아우, 목 아프다. 자, 가주어, 진주어 절에서 이 be동사 뒤에 나와 있는 important처럼 이러한 형용사들이 뭘 나타내? 뭐 주장, 명령, 요구, 권고 이런 거 나타낼 때. 근데 여기서는 important, essential, 그 다음에 critical, 뭐 crucial 이런 것처럼 중요성을 나타내는, 필요성, 당위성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오게 되면 that절 뒤에 should 들어가잖아, 주어 뒤에. 근데 얘 생략해서 안 써도 되잖아. 그래서 be하고 원형이 오는 거 저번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거예요. 자, 다른 로봇들은 had difficulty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때 ing 동명사예요. 이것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것이 뭡니까? 자신의 발 오른 보는 거 있잖아. 계단 오르기에서. 그래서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몸뚱이를 forward, 앞쪽으로 숙여야만 했기 때문이야. 발을 보려고. To scan the stair. 그 계단을 스캔하기 위해서, 살피기 위해서 자기들의 무릎 너머로 보려고 몸통을 앞으로 구부려야 됐기 때문에 이 과제를 수행하는데 힘이 들었었겠죠. 그래서 이 awkward, 어색한 움직임은 그들로 하여금 균형을 잃게 하였습니다. 또 봐야 되지. Them, they, their, their, other robot. 그 다음에 다 가리키는 게 누군지를 지금 보셔야 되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휴보는 이 문제점을 아주 똑똑한 방식으로 풀어나갔죠. 그것은 climbed the stairs backward. 뒤로 올라간 거야. 자, 여기서 it은 누구야? 휴보겠죠. 이런 식으로 지칭하는 대상 누군지 좀 정확하게 아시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것은 어떻게 계단들을 볼 수 있었을까? Backward로 움직이면서. 자, by rotating its upper body. 그 상체를요, 180도로 회전함으로써다. 자, 그러한 방식으로 로봇의 무릎은 카메라의 시야를 막지 않았습니다. 두 카메라의 시야. 카메라 우리 아까 두 개였었잖아. 기억납니까? 발바닥, 아, 발, 그리고 또는 그 바닥을 향하는 카메라의 시야를 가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계단을 scanning한 후에 그 로봇은요, set off to 이렇게 가죠. 출발하는 거지. 그지? 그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 그러면서 그 업무를 effortlessly라니까 힘들이지 않고 별다른 그렇게 노력하지 않고 완수해 냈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 놀라운 로봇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카이스트 팀은 이미 만들었어, 4개의 휴보들을. 그리고 had been improving them for years. 그것들을 수년 동안 뭔가 업그레이드 시켜왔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들은 실내에서 뭔가 연습을 했어. 날씨가 좋으나 나쁘나. 그리고 rough terrain, 아주 거친 지형에서 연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burned up motor라 그랬어. Motor after motor니까 무슨 뜻이겠어요? 모터를 burned up, 태우고 태우고 또 태웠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봐라. 카이스트 팀, 4개 휴보, 그 다음에 them, they, 그 다음에 they 계속 나와. 근데 그 they가 카이스트 팀인지 휴보들인지 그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또 그들은 approach each failure, 각각의 실패에 접근했어요. 자, 이거 단어 잘 봐야 돼. 작년에 이게 시험 문제 나왔어. 어법 문제. Approach도 얘 자체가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여서요. Approach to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타동사로 쓰여서. 그래서 이게 작년 어법 문제로 나왔었다.
각각의 실패에 접근했습니다. 자, 뭐로서 각각의 실패를 접근했냐? 하나의 challenge, 도전 과제로요. 뭐 하기 위해서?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나은 로봇들을 만들기 위해서 말이지. 카이스트 팀들 가리키는 거겠죠. 자, 요거는 결국에는 끝났지만 it is only the beginning, 오직 시작일 뿐이었고 미래에 더 휴보 같은 더 다른 로봇들이 있게 되겠죠. 자, 그것들은, 여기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휴보가 아니라 other robots like Hubos, 휴보를 가리키는 게 이게 되겠지. 그것들은 called upon to perform 이렇게 갑니다. 자, call upon 하면 요청하는 거야. 그것들은 요청을 받을 거야. 수행하도록 복잡한 임무들을. 그런데 너무 위험한, 인간들에겐 너무 위험한 복잡한 임무들을 수행하도록 요청을 받을 거예요. 과학자들은 뭐라고 예측하냐면, 기대하냐면, 이러한 로봇들이 생명들을 살리고 and 줄여줄 거라고, 피해를, 그 미래 재난으로부터 발생되는 피해를 줄여줄 거라고 기대합니다. 자, 이것도 어렵지 않은 글이죠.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세부사항 잘 봐야 되고, 이거 지시대명사 잘 봐야 돼. 누굴 지칭하는지 잘 보셔야 되고, 어법, 어법. 어법 잘 봐야 돼. 됐죠? 자, 여기까지.